안녕하세요. 베이비빌리 엠디입니다. 육아 라이프 밸런스 육라벨. 베이비빌리 엄빠들은 육라벨은 어떠신가요? 더 편안한 육아를 위한 가전제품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엄빠들의 육라벨을 위한 라쿠진 분유포트와 계란 찜기를 소개합니다. 라쿠진 분유포트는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. 어떤 주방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는 파스텔 컬러와 모던한 디자인이 첫 번째 특징이에요. 손바닥 하나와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. 무게도 가벼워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을 것 같아요. 사용하기 전에 설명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 번 물을 가열해 소독해줬어요. 투명하게 내부가 다 보여서 괜히 안심이 돼요. 일반 가열 모드와 염소 제거 모드가 있어 아이 분유용으로는 염소 제거를 해주면 좋겠어요. 가열과 동시에 보온할 온도를 설정해주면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보온이 돼요. 오밤중에 물 온도 안 맞춰도 되니 육라벨 지켜주기에 딱이죠. 이번에는 계란찜기를 언박싱 해볼게요. 컬러는 레드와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 순이라 화이트를 열어보겠습니다. 사용 전 세척을 깨끗하게 해주고 계란을 세 알 넣어봤어요. 설명서에 간단한 요리별 시간이 나와 있어서 실패할 확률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계란의 구멍을 톡 뚫어주시고 십 분의 시간을 기다려봅니다. 김이 모락모락, 소음이 정말 없어요. 계란에 미리 구멍을 뚫어 놓아서 그런지 터지거나 흠없이 예쁘게 쪄졌습니다. 두 단이라 계란, 양배추, 간단한 요리까지 한 번에 두 가지를 해볼 수 있어 육라벨 지킴이가 되어주겠어요. 임산부 영양간식인 고구마, 계란, 양배추부터 아이 이유식 조리에도 거뜬합니다. 나중에는 아이 간식을 뚝딱 만드는 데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맛있다. 음. 괜찮은데요? 음. 음.
이렇게 효과적인 라쿠진 찜기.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해보세요.